예, 제 연구 주제가 AMP kinase라는 단백질인데, 이 단백질은 뭐 2000년대 초반부터 굉장히 많은 연구자들이 관심을 갖고 연구를 하고 있는 단백질이고, 중요한 기능은 metabolism이나 암 쪽에 중요한 표적 단백질로 지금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이제 2000년대 초반부터 이 연구의 어떤 생화학, 분자 생물학적인 기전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 제가 이제 콜라보레이션 하는 방식은 두 개의 방식이 있는데, 첫 번째는 국내 공동연구, domestic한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international collaboration이 있는데, 국내 연구는 주로 실험 방법의 효율성을 위해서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 연구실이 주로 세포 시스템을 주로 많이 이용을 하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우리가 간혹 동물 실험을 추가할 경우가 필요한데, 그런 경우에는 동물 실험을 메이저로 하는 lab과 공동 연구를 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고요. 또한 international collaboration 같은 경우는 주로 이건 약간 long-term한 장기적인 계획에 의해서 진행되는 건데, 이런 것들은 저희와 연구 주제를 공유하고 있는 외부의 아주 유망 연구실과 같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develop하는 어떤 그런 측면에서 접근을 하고 있고요. 그 방법은 제가 연구년을 가거나 하는 방식으로 수행을 하고 있고, 실제 2012년 혹은 2013년에 걸쳐서 보스턴에 있는 Joslin Diabetes Institute죠. 하버드의 부속 연구센터에 가서 실제로 공동 연구를 수행을 해서 거기서 다양한 어떤 이 연구 주제에 대한 어떤 미래에 우리가 연구해야 될 연구 방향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하고 온 적도 있습니다.